십칠 일까지 이 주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됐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신규 확진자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 조치가 마지막 거리두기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부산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 연속 만 명 아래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는 사일 영 시 기준 부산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사천칠십팔 명, 누적 확진자는 구십이만 육천사백육십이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신규 확진자는 사흘째 이십만 명대를 보인 데 이어 사일에는 절반 수준인 십이만 칠천백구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이 주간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가 적용됩니다. 사적 모임은 열 명까지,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은 자정까지 연장됐습니다. 행사와 집회, 종교시설과 관련된 조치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동네 의원에서도 외래진료센터 지정을 통해 코로나십구 확진자 대면 진료가 가능합니다. 재택치료자는 격리 중에도 사전 예약을 통해 가까운 외래진료센터에서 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월 십일일부터는 전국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무료로 시행되던 신속항원검사가 중단됩니다. 이번 조치는 사실상 마지막 사회적 거리두기가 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방역당국은 향후 이 주간 유행 추이를 지켜본다는 입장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